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오늘은 뉴질랜드의 최근 소식을 다루겠습니다. 뉴질랜드는 지나간 일주일, 지나간 한 주가 일종의 역사 주간이었습니다. 역사 주간인 가장 중요한 이유는 2월 6일이 와이탕이 데이이기 때문이고, 따라서 와이탕이 데이에 맞는 무슨 기념식도 하고 그거에 맞게 사람들이 글도 올리고 뭐 그런 것에 대한 토론도 벌어지고 그렇게 됐죠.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어떤 한 무리의 사람들이 좀 격렬한 행동을 하였습니다. 그 뉴스가 인상적이어서 제가 그 뉴스에 대해서 오늘 여기 녹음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멜번에 산다 2018년 5월 17일에 올라간 녹음을 듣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의 녹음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안 들으셨으면 거기 가셔서 들으시고 여기를 다시 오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뉴질랜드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의 모임이에요. New Zealand History Teachers Association. 그게 이제 그 모임인데요. 그 모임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냐면 petition, 진정서, 탄원서 그런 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디에 갔냐면 뉴질랜드 국회에 갔죠. 그래서 국회에서 그 탄원서를 받아들였어요. 그 탄원의 내용을 아직 받아들인 건 아니지만 그걸 공식적인 탄원서로 인정하기로 해서 이제 그게 국회의 그 웹페이지에 올라갔습니다. 그 탄원이. 그래서 그것이 발표된 날짜는, 그러니까 시작된 날짜는 2월 1일이고, 그리고 그 내용이 이제 거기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 제목을 읽겠습니다. Petition of Graham. 그레이엄이라는 사람은 이 단체의 장이에요. Graham on behalf of the New Zealand History Teachers Association. 그레이엄이라는 사람이 그 뉴질랜드 역사 선생님의 모임을 대표해서 탄원서를 내는데 그 제목이 Give me my history, 나의 역사를 돌려주세요. 이게 제목이고 Teaching our nation's past in our schools. 그것은 우리의 학교에서, 그러니까 뉴질랜드에 있는 학교 안에서 그 나라의 역사를 가르칠 수 있게 하자, 뭐 그런 내용인데 그것에 대한 그 요구사항이 구체적으로 첫 번째 문장에 나옵니다. 근데 뭐 제가 이런 거 본 적은 없는데, 이런 국회에다가 탄원하고 이런 걸 본 적이 없는데 아마 형식이 있겠죠. 그 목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적도록 돼 있는 것 같은데 그 목표가 이거예요. 국회로 하여금 법을 통과시켜서, 법을 통과하게 해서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일을 의무사항으로 만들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의무사항은 무엇이냐? Coherent teaching, 일관성 있는 교육이에요. 무엇을 가르치냐면은 그 나라의 역사를 가르치는 거죠. 나이에 맞게, 학년에 맞게 적절하게 과거의 역사를 배우고, 그리고 또 professional development, 그걸 가르치시는 분들에게 가르치실 수 있도록 무슨 교육이 필요하다면 그렇게 해주시고, resources to do so provided, 그런 자료가 필요하다면 그 자료도 마련해 주십시오 하는 것이 목표예요. 그리고 그 밑에는 petition reason, 이거를 왜 하는가 이유를 밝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그거 뭐 길지 않아요. 네 줄인데 뭐 읽지는 않고 이제 한국말로 해보겠습니다. 문제는, 이 사람이 생각한 문제는, 그러니까 역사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문제는 뭐냐면 1840년, 뉴질랜드 역사에 1840년에 중요한 일이 있었죠. 와이탕이 조약 맺었죠. 그거 주변에, 그거 앞뒤로 해서 왕실과 마오리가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떻게 하여 그런 일을 그렇게 되었는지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를 가진 뉴질랜드 사람들이 많지 않다. 그게 첫 번째 문제고, 그 다음은 그 조약을 맺은 다음 그 다음 몇십 년 동안 어떻게 역사가 진행되었으며 백인과, 그러니까 왕실과 마오리의 관계가 어떻게 진행 혹은 전개되었는가. 그것도 사람들이 잘 모른다. 이게 문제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밝은 역사를 잘 모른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1840년을 앞뒤로 한 그 역사를 어떤 사람들에게는 좀 배우고 가르치기에 좀 껄끄러운 역사죠. 그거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선생님들의 입장에서 보기엔 그걸 우리가 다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가르치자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문장은 뭐냐? 그건 조금씩 읽겠습니다. We believe, 우리는 믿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선생님들이죠. 역사 선생님들. It is a basic right of all. 모든 사람들이 가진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To learn this at school. 학교에서 이것을 배우는 것이 우리의 기본적인 권리이고, 여기서 말하는 학교란 초중등학교 그거고, and that students should be exposed. 학생들이 노출되어야 합니다. 어디에 노출되어야 되느냐? To multiple perspectives. 다양한 시점, 관점에 노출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be enabled to draw their own conclusions. 자기 자신만의 결론을, 그 역사에서 벌어진 사실들을 보고 자기 자신만의 결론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From the evidence presented. 그 증거를 이제 보여주겠죠. In line with good historical practice. 그러니까 무슨 뭐 조작된 증거 말고 다들 합의 볼 수 있는 제대로 된 역사 연구 활동을 통하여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그 증거, 그런 제시할 수 있는 증거, 그걸 통하여 이제 아이들이, 학생들이 결론을 낼 수 있게 하자. 자기 자신의 결론을 낼 수 있게 하자.
이게 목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탄원서, 진정서 이거에 참가한 사람이 지금까지 1549명인데요. 제가 잠시 녹음을 멈추고 1550번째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녹음으로 돌아왔습니다. 거기에 Sign Petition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눌렀더니 너는 누구냐 하는 거를 이제 좀 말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다가 뭐 연락처, 이름 뭐 이런 거 적었습니다. 하라는 대로. 그래서 그걸 다 적고 눌렀더니 그게 이제 petition에 사인이 됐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숫자가 하나 늘어났습니다. 제가 1550번이에요. 그 탄원서에 있는 말은 이렇게 정돈된 언어로서 정갈하게 이 사람이 적었지만 이 사람이 인터뷰를 지금 몇 군데 했는데 그 중에 한 군데서 한 인터뷰가 뭐 장소는 어딘지 모르지만 거기 그 인터뷰에 사진은 의회가 나왔는데 뭐 이번에 의회에 가서 말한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여간 이 사람이랑 인터뷰한 내용이 기사에 나왔어요. 그 기사는 제가 보는 신문 stuff.co.nz 그런 신문이고 그 기사가 언제 올라왔느냐 하면 2월 5일 아침 10시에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탕이 데이 바로 전날이고 그 제목이 이거예요. Petition reignites debate. 그 탄원서가 다시 논쟁에 불을 붙입니다. Over teaching New Zealand colonial history in schools. 학교에서 뉴질랜드의 이 식민지 시대 그거를 가르치는 것에 대한 논쟁에 다시 불을 붙였습니다. 이게 그 신문기사 제목인데 신문 기사를 다 읽을 건 아니고 거기에 마음에 드는 부분이 딱 한 군데에서 제가 그거를 읽으려고 해요. 이 사람이 이제 그 아까 국회에 올린 글은 아주 정돈된 감정을 다 뺀 글이지만 이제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과정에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사람이 월요일에 했다는데 이게 이제 2월 4일 월요일에 한 말이라는데 이 사람이 뭐라 그랬느냐? 학생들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운이 좋다. 그러니까 운 좋으면 배운다 이 말을 하는 건데요. 뭘 알면 운이 좋으냐? If they learned about 다음과 같은 것들을 배우면 운이 좋다. 그러니까 다음과 같은 것들을 안 배우고 지나간다는 거예요. 웬만하면. 근데 그 다음과 같은 것을 이 사람이 세 가지를 말했습니다. 제가 이걸 읽으면서 한편으로는 뜨끔했고 한편으로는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어요. 뜨끔한 것과 다행인 것이 이제 이 리스트에 나오는데요. 세 가지가 뭐냐? 첫 번째는 파리하카. 이게 동네 이름이기도 하고 사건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New Zealand Land Wars. 이거 영토 전쟁이라고 해야 되겠죠. 뉴질랜드의 영토 전쟁. 제가 2018년 5월 17일에 올라간 그 녹음에는, 멜번에 산다에 올라간 그 녹음에는 이걸 마오리 전쟁이라고 불렀습니다.
위키피디아에 가서 New Zealand Wars 여기를 보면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European New Zealanders refer to them as the Maori Wars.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마오리 전쟁이라고도 부르고 혹은 뉴질랜드 전쟁이라고 부르고 지금 이 사람은 뉴질랜드 영토 전쟁이라고 부른 것이죠. 정돈돼서 말하는 게 New Zealand Land Wars, 아주 부드럽게 말하는 게. 그러니까 두 번째가 그 내부 전쟁이고 세 번째가 와이탕이 Tribunal이에요. 와이탕이 Tribunal도 제가 5월 17일에 올라간 그 녹음에, 멜번에 산다에 올라간 그 녹음에 와이탕이 Tribunal 얘기도 했었습니다. 거기서 내린 결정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세 가지 결정에 대해서 제가 말을 했었죠. 그렇게 그걸 통해서 와이탕이 Tribunal이 뭘 하는 곳인지, 제가 tribunal이라는 단어를 한국말로 찾아보니까 조사위원회 아니면 재판소 아니면 법원. 제가 그때 녹음할 때는 법정이라고 했는데 뭐 법원이니까 그게 맞죠. 왜냐하면 판결을 내려주니까 그 법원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세 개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것도 모른다, 학생들이 이것도 모른다, 혹은 이거 정도 알면 그나마 다행이다 라고 예를 든 세 가지 중 이미 두 가지에 대해서 녹음이 돼 있다는 사실을 한편으로 다행스럽게 여겼고, 비록 그거를 수박 겉핥기식으로 1시간 동안 다 얘기한 그런 거지만 그래도 그만큼이라도 했다는 걸 다행으로 생각했고, 그리고 파리하카를 제가 언급하지 않은 점 뜨끔하게 생각했으나 앞으로 제가 이 파리하카에 대해서 좀 더 읽어보고 적절한 시점이 되면 그것에 대한 녹음은 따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듣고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또 다른 기사로 왔어요. 그 사이트는 어디냐면 noted.co.nz, 이거 일종의 무슨 잡지 같은데요. 거기도 이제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선생님들이 모여서 뭐 탄원서를 시작했고 뭐 그런 거 한다. 그러면서 그 기사의 제목이 지금까지 우리가 본 것보다 조금 더 나간 제목인데요. In the lead up to Waitangi Day, 와이탕이 날에 가까워지면서 History teachers are calling for compulsory teaching. 역사 선생님들은 그 다음과 같은 교육을 의무 교육으로 해야 된다고 합니다. Of New Zealand Maori and Colonial History in Schools. 마오리의 역사와 뉴질랜드 마오리 역사와 그 다음에 그 식민지 시대의 역사, 그걸 학교에서 가르쳐야 된다. 그걸 의무적으로 가르쳐야 된다고 선생님들이 요구하고 계시지만, but government representatives, 하지만 정부의 대표들은, 여기 보면 무슨 장관이네 이런 사람들이 잔뜩 나왔습니다. Are rejecting the idea. 그런 생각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혹은 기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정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내용을 가르치는 거에 반대한다 이렇게 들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어떤 형식으로 반대가 되는지 그 밑에를 보면 이거 정말 참 우리가 익숙한 세상과 다릅니다. 뭐라고 되어 있느냐? 여기 지금 어떤 장관이 나와서 말하는데 어떤 형식으로 그것을 의무화하는 것에 반대가 되고 있는지 이 사람이 말하고 있어요.
Remember, 기억하십시오. That schools are self-governing, self-managing. 학교라는 것들은 자체적으로 운영하며 자체적으로 경영한다. 따라서 it is inappropriate. 적절하지 않습니다. For government to come along and dictate specifics of what's taught in schools. 정부가 나서서 학교에서 가르치고 배워야 하는 내용이, 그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참고로 이번 녹음하면서 제가 좀 눈여겨본 단어가 이거예요. Inappropriate. 이거 제대로 읽으려고 몇 번 연습하고 그리고 나서 녹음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대화가 흘러가면 이제 상당히 기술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깊게는 들어가지 않겠으나 이 주제, 역사의 내용이 무엇이다 하는 이 주제, 이 주제야말로 한국 사람들에게 익숙한 주제가 아닌가 해요. 이거 우리 비슷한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몇 년 전에. 그 논쟁의 제목이 뭐였습니까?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 논란. 단순히 그 교과서가 국정화 된다는 것보다는 국정화 되면 어떤 내용이 거기에 들어가면 어떤 내용이 빠질 것인지에 대한 그런 생각이 우리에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한 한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오늘날의 이 뉴질랜드 뉴스를 보면 뭔가 좀 그 특별한 눈길이 간다, 이거 남 얘기 같지 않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이 뉴스를 골랐습니다. 사실 이런 진정서에 근거하여 혹은 탄원서에 근거하여 뭐 어떤 내용이 학교에서 가르쳐지게 된다 혹은 아니다, 이런 것은 학교를 졸업한 많은 이 성인이 된 교민들에게는 뭐 별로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혹은 의미 있는, 모르죠. 뭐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의미 있게 보시는지 모르지만 의미 있는 내용이 아니지만 이런 대화 자체가 흘러가고 있다는 것, 이것이 역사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와이탕이 조약이 맺어질 때에는 여기에 있지 못했지만 지금 이 논쟁을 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 동시대를 함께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뉴스는 우리에게 상당히 흥미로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호주, 뉴질랜드를 합쳐서 십몇만쯤 되는 교민사회에서 저만 혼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뉴질랜드에서 역사 선생님들의 모임, 거기에서 국회에 탄원서를 제출했고 그것에 근거하여 각자 생각을 달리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처한 상황에 따라 자기의 의견을 내고 있는 현실, 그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오늘 녹음 2019년 2월 8일 녹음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